지금 대박이 난 기가 막힌 아이디어 상품 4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탑5는 광고 홍보 없이 잘 팔리고 실용적인 제품을 엄선해서 소개합니다. 저를 믿으세요. 1번 타자는 와이퍼 재생기. 자동차 와이퍼 오래 사용하면 면이 거칠어져서 이렇게 잘 안 닦이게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환해야 하지만 교환 비용도 들고 직접 교환하자니 종류도 복잡하고 설치도 힘든데 이 와이퍼 연마기를 끼워서 홈에 끼우고 슥슥 문질러서 와이퍼면을 갈아낸 다음에 닦아주면 새 와이퍼처럼 재생해준다는 사실? 이미 검증된 성능으로 판매량이 엄청나다는 사실? 와이퍼 재생기가 10,000원, 와이퍼 교체하지 마세요 10,000원. 2번 타자는 자동 믹서컵. 코코아, 믹스커피를 타먹거나 단백질 보충제 등 가루를 타서 잘 저어서 먹어야 하는 음료가 많은데 이 제품은 컵바닥 안쪽에 자석막대를 돌려서 이렇게 편리하게 음료를 섞어준다. 내부도 스텐 소재이고 자석막대는 분리되어 세척되기 때문에 위생적이라는 사실? 보냉, 보온 기능까지 되는 텀블러 역할도 한다는 사실? 시중에는 건전지로 구동되는 제품도 판매하는데 이 제품은 충전식이라서 더 편리하다는 사실! 자동으로 섞어줘요 14,700원. 텀블러 겸용 14,700원. 3번 타자는 샤오미 미지아 미니주스 믹서. 간단하게 사과나 토마토, 딸기 등 과일 주스를 만들어 먹을 때 믹서 기능이 있어서 갈아 먹을 수 있는 텀블러이다. 충전식이기 때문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C타입으로 한 번 충전해서 12잔까지 갈아 먹을 수 있다는 사실? 뚜껑 부분에 스텐 칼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뒤집어서 가지고 마시면 된다는 사실? 특히 디자인이 예쁘고 세척도 편리하면서 가격도 저렴하다는 사실? 샤오미 미니 믹서기가 18,000원, 직구로 18,000원. 4번 타자는 기가 막힌 자동물총. 최신 충전식 자동물총으로 탄창식이라서 간지도 간지지만 자동 연사가 가능하고 물도 마치 총알처럼 나가는데 세기도 만만치 않아서 3m 목표물은 너끈히 맞출 수 있다. 어른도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자동물총이 13,800원, 어른들이 더 좋아해요 13,800원. 이상 탑5였고요. 구입 원하시면 댓글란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